안녕하세요, 미러맨입니다. 창원에 출장 수리 왔습니다. 수리할 차량은 제네시스 DH 고요. 자, 이렇게 파손이 되었는데 고객님께서 실리콘으로 발랐습니다. 이 고급차에 자, 보시면 또 카메라가 또 같이 달려 있습니다. 카메라 색상이 좀 약간 누렇네요. 자, 램프도 파손이 되었고, 이게 램프입니다. 시그널 램프거든요. 또 여긴 또 골 테두리 커버고요. 이게 파손이 돼가지고 사장님이 고객님이 실리콘으로 발라놨는데 이 좋은 차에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억수로 지저분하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센터에 가보니까 가격이 너무 너무 비싸서 네이버에 찾아가지고 미러맨을 이렇게 수리를 의뢰를 하였습니다. 자, 다 모든 기능은 다 정상 작동하는데 참 미관상은 참 보기 싫습니다. 이거 이제 완벽하게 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리하였습니다. 자, 예, 실리콘은 제대로 벗기는데 더 이상 못 벗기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래도 초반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자, 밀러맨입니다. 감사합니다.